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사실은 그 이 동양에서 이렇게 치수의 가장 상징적인 인물, 그 요순우 할 때 우임금을 보통 드는데, 우임금의 치수의 가장 중요한 원칙은 물은 물 자리에, 사람은 사람 자리에, 그리고 물길을 터주고 물이 빠져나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하는 것들이 사실 치수의 원칙이었거든요.
예. 음. 음.
이게 황하가 워낙 이렇게 범람을 자주 했었으니까요.
예.
지금 아마 그 우임금을 데리고 서울시에 갖다 놓으면 아마 치수 불가능할 거라고 보여요. 음. 도시가 만들어지기 시작한 어떤 그 이런 개념들 속에서 우리가 물을 어떤 방식으로 흘려보낼지에 대한 고민들은 사실 지금 다시 좀 그 우임금 같은 새로운 어떤 그 치수의 개념들이 좀 도입돼야 될 시기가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들어요. 네.
음. 자, 이렇게 농경지 침수에 대한 얘기가 나오니까 또 조선시대 때 어땠는지 또 궁금하거든요. 그 당시에는 어떻게 대비를 하고 대응을 했었는지.
홍수는 대응 불가능이었고요. 조선시대 같은 경우는 늘 고민이었던 게 가뭄이 가장 고민이었고요. 그래서 사실 그 다음에 이제 이 홍수는 한번 닥치면 그대로 이렇게 경제를 싹 쓸어가 버리니까 이것도 보통 큰 문제는 아니었는데 팔백이십칠 건이 기록돼 있다는 얘기는 거의 매년 아마 이렇게 홍수 기록은 나와 있는 걸로 이렇게 보이고요. 안동부에 일어났던 그 작은 일기를 가지고 제가 한 예만 들면 사실 이게 어느 정도 큰지를 좀 볼 수 있는데요. 천육백오 년 그 우리 지역을 비롯한 전국의 홍수가 굉장히 기록적이긴 해요. 천육백오 년 음력 칠월 이십일 안동부가 넘어버려요. 객사, 대청, 관사 모두 침몰하고요. 그리고 동남쪽 근교 이쪽이 주로 농사 짓는 지역들이에요. 이게.
예.
그쪽이 완전히 산산이 부서져서 이렇게 떠내려갔다라고 해서 그 형상이 마치 이렇게 빗자루로 쓸려 내려간 듯 하다. 뭐 이런 기록들이 좀 있고요. 안동의 가장 랜드마크죠. 이게 이제 영호루 같은 이것도 완전히 이제 떠내려가고, 영호루 편액은 어디서 발견되냐면 저 선산에서 발견이 돼요. 그리고 이제 지금 호계서원의 전신이었던 여강서원도 완전히 떠내려가 버리고요. 근데 여기 보니까 우리 지역만 그런 게 아니라 사실은 강원도 쪽 피해를 보니까 엄청나요. 이게 그 강원도 춘천 같은 경우는 소양정을 비롯한 사찰과 촌락 완전히 다 떠내려갔다라고 기록되어 있고요. 영월은 인가가 그때 확인된 것만 삼백삼십구 채, 강릉부는 남문 쪽에 한 백 호가 넘는데 여기에 사람들이 갑작스럽게 남대천에 넣어버려갖고요. 백 호에 있는 사람들까지 다 죽은 걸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.
어.
그리고 인제 같은 경우는 백두 채, 양양도 백 호가 넘게 이렇게 싹 쓸려 내려갔다고 하는데, 이 기록을 보면 제가 좀 답답한 게 뭐냐면 이게 그냥 민가가 떠내려가고 뭐 이런 기록들이 아니라 떠내려가는 사이사이로 이렇게 시신들이 둥둥둥둥 떠다니는 게 계속 보였다는 기록이 굉장히 처참함을 좀 보여주는데요. 이게 이제 임진왜란 끝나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거든요.
음.
그래서 음. 표현해 보면 차라리 임진왜란 때 피해가 훨씬 더 적었다라고 표현될 정도로 홍수 피해가 컸었다고 보시면 됩니다.
어.
그런데 이런 정도의 피해가 적어도 팔백 개 정도가 기록돼 있다는 것은 조선시대 때도 늘 이렇게 홍수와 좀 싸우고 있었다는 사실을 좀 보여주는 그런 대목들이 아닌가 싶어요.
조선시대 그 기상 예보를 보는 듯한 뭐 그런 <laughs>
네.
네.
느낌이 듭니다.
<laughs>
조선은 이게 실록이나 있는데 굉장히 좀 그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 기상 문제가 국가의 경제와 직접 연결되거든요. 특히 가장 힘든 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보리고개를 한참 넘어야 되지 않습니까? 보리를 수확하고 다시 쌀을 심어야 되는 시점인데 보리가 수확할 때까지는 날이 맑아야 돼요.
어, 네.
홍수가 오거나 비가 와버리면 보리가 다 썩어버리니까요.
어,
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또 비가 와야 모를 심을 수 있는 상관들이에요. 요 한 달간의 상관이 거의 전체 일 년의 어떤 그 농사의 결과와 시작을 결정하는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많이 기록될 수밖에 없고요. 그리고 원래 치수 정책은 홍수 정책이지만 조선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기후에 대한 가장 큰 고민은 가뭄에 더 많이 가 있다는 느낌들은 좀 많이 받습니다.
네.